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짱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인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조금 한국 사람을 당황하게 한 약간 의외의 일본 문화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일본에서 살면서 좋다고 느꼈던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본 사람으로서 예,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평가해 주세요, 유리짱이. 네, 근데 이거는 너무 디테일하기 때문에 공감을 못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자, 먼저 제가 생각한 일본의 좋은 문화 첫 번째, 버스가 굉장히 여유가 있다. 한국 사람 되게 빨리빨리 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응, 파리파리.
네, 그래서 버스도 굉장히 급해요.
응.
타자마자 바로 출발하고, 네, 내릴 때도 버스가 다 서기 전에 문부터 열리는 것이 한국에 <laughs> 그런 버스가 많은데, 저 원래는 한국에서 살았으니까 그런 거에 굉장히 익숙해져서 있었어요.
응, 座ってないのにまだ。아, 응, 응, 응. 해.
너무 천천히 가면 오히려 답답할 정도로. 그래서 일본에 처음 왔을 때는 아, 너무 느릿느릿 답답하기도 했었는데, 지내다 보니까는 익숙해지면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왠지 이제 제가 내릴 때 벨을 누르잖아요.
응,
정류장에 도착하기 전에 왠지 이제 카드를 딱 찍고 문 앞에 서 있어야 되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어요.
응.
저는
언제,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바로 내릴 수 있게.
응,
버스가 멈출 때까지 자리에 계속 앉아 있다가는 왠지 문을 안 열고 그냥 바로 출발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응, 응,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일본에 와서 처음에 버스를 탔을 때도 이제 버스 완전히 서기 전에 이제 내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버스 아저씨가 서지 말라고 하는 거 있죠.
응.
방, 이거 마이크로.
危ないから座ってくださ い。
네. 네, 버스 완전 멈출 때까지 일어나지 말라고 아래 백미러 이렇게 쳐다보면서 말하는 거.
아,
처음엔 답답했는데 어, 지나고 보니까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조금 느리더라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버스에만 있는 매력. 그 중에 하나가 그거인 것 같아. 그 천천히 마음 편하게 달 수 있고 座席のシートもふわふわで 특히 겨울에 잠이 와요 네.
아, 음, 잠이 쏟아지죠.
응. 그러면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도도후켄이라고 하죠.
음.
도도부현.
사십칠 도도후켄.
네, 마흔일곱 개의 지역의 구분이 있는데 그 현마다 가지고 있는 개성이 정말 독특하고, 어떤 현을 딱 얘기를 했을 때 떠오르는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캐릭터라든지 음식이라든지 관광지라든지.
どこどこといえばあれだよねみたいな。
음. 그런 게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그 지역마다 특산품이라든지 지역을 대표하는 무언가가 있기 마련인데, 개인적으로 그 중에서도 일본이 가장 그런 브랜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각 현마다의 그런, 그런 이미지 마케팅을 굉장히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편은 부럽기도 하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물론 오사카 하면은 이제 딱 떠오르는 게 저는 네, 타코야키, 또
たこ焼 き、お好み焼き、串カツ。
이제 관광지로 하면은 이제 도톤보리, 그거랑 이제 왠지 모르게 저는 오하라이 芸 人の이미지가 있어요.
어, 그쵸, 그쵸. 응, 오사카와ね.
네, 그거에 관련한 굿즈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오미야게라든지.
어,
유리짱 고향은 후쿠이잖아요.
응.
후쿠이에는 뭐가 제일 유명해요?
유명한 거요?
네.
곡류.
공룡.
공룡이 제일 유명하고 유명한 장소도 있지만 역시 먹는 거, 쌀.
코시히카리가 니가타현의 특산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후쿠이.
음. 음. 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laughs> 후쿠이가 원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코시히카리 얘기가 나오면은 아, 코시히카리 니가타다요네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 얘기가 나오면 싸워요. 좀 미안한데 니가타가 아니라 후쿠이야.
네.
오늘은 그거, 그거만 기억하고 가시면 되, 되신, 되겠습니다.
이거는 또 현마다 굉장히 라이벌 의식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특히 よんじゅうなな都道府県もあるからエリアが分かれてるんだよね。
네. 음.
例えば 우리가 살고 있는 오사카는 간사이 지방이라고 와카야마켄, 교토, 나라, 시가, 효고, 오사카 みたいな感じで 나누어 있는데 그 중에서 싸워요, 제일.
효고. 음. 음.
그 에리아 되네.
붙어있는 지역끼리가 조금 사이가 안 좋은 편이죠.
어, 오토나리상.
네. 오사카 하면은 교토랑 많이 싸우죠.
음, 그, 이 얘기는 이것만으로 콘텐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로 합니다.
네. 아, 또 다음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또 다룰 예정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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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음식에 관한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사람 개인의 좀 취향에 따라 평가가 많이 다를 수도 있는데, 처음에 일본 왔을 때 굉장히 뭐랄까 음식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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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짰어요?
짜고 느, 느끼했어요. 제 입맛에는. 라면, 특히 라면.
어?
돈코츠 라면.
아, 기름져서?
네, 처음에는 맛있는데 아, 반 넘게는 못 먹겠더라고요.
아. 어, 라면 먹고 싶다.
일본 와서 몇 년 동안은 라면을 잘 못 먹었어요, 제가.
어. 일본 라면?
네, 너무 느끼해서.
음.
관광객들이 오면 일본에 와서 먹는 거는 대체적으로 느끼한 음식들이 많잖아요. 타코야키, 라멘, 스시, 돈까츠 이런 거, 쿠시카츠.
음. 야키니쿠. 어. 어, 먹고 싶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는 일본 음식 되게 자극적이다, 느끼하다, 짜다 이렇게 느끼는 관광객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그런데 일본에서 꽤 오래 살다 보니까는 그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 있죠.
음. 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담백하고 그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그런 음식 문화가 있더라고요. 요리 문, 요리 방법이라든지.
유리짱을 통해서 먹으니까 그렇게 된 건가요? 유리짱이 요리를 잘한다는 그런 건가요? 유리랑 만나서 그런 거겠지?
음. 처음에는 어, 밍밍한 것도 많았어요.
응. 어.
이게, 어, 이게 무슨 맛으로 먹지? 또 네, 반찬 같은 거 있잖아요.
집밥? 응.
너무 간이 조금 약하고 간이 돼 있더라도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하다 보니까는 싱거운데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그래도 계속 그걸 먹다 보면은 어느샌가 이제 그 식재료마다 이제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이 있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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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식감이라든지 그 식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좋은 거잖아.
네, 좋은 거죠.
건강에 너무 좋지.
그리고 뭐 부담도 안 가고 크게 위에도.
음. 근데 유리창이 알고 있기에는 강원도 그렇지 않나요? 그 재료, 그 야채가 많이 있고 간을 그렇게 많이 안 하고 その子たちの애들 맛으로 먹는.
네.
그러니까 저는 강원도에 너무 가보고 싶어.
아, 그렇죠. 강원도 하면은 이제 산나물 이런 게 굉장히 다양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그 보기에는 너무 소박하게 보이는데 그 애들마다 개성이 있고 맛있는
음. 어, 유리장에 가면은 좋아할, 좋아할 것 같아요.
애들. 어, 유리는 강원도에 가면은 거기서 살지도 몰라.
<laughs> 자, 네 번째.
마지막인가요?
네, 어, 이것도 먹는 거예요. 빵입니다.
빵.
자, 전 방금 전에 동네 빵집에서 산 빵이죠.
빠따로르. 에, 에, 에.
자, 왜 빵이냐 하면은 빵이 정말 맛있어요.
음.
일본은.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는 단 빵 있죠.
음.
달콤한 빵.
아마이?
네.
어, 어. 달달구리?
달달구리한 빵보다는 담백한 빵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저는.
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국에서 파는 빵은 디저트에 가까운 그런 빵이죠. 엄청 달달구리한 거.
근데 유튜브에서 많이 보고 있는데 너무 맛있겠다.
잼. 그죠? 유리장은 한국 빵이 더 어울릴지도 몰라요.
어, 보기만 해도 맛있어.
네.
됐다.
근데 일본 빵 같은 경우에도 무좀 일본 내도 달콤한 디저트 같은 빵이 있긴 하지만은 네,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네, 메인인 것 같아요.
응. 뭐가 들어있지 않는 그냥 심플한?
그래서 저는 이런 빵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어, 너무 빵이 맛있어요.
음.
한국에서 이제 친구들이 놀러 오잖아요.
음.
가족들이라든지.
음.
그러면은 꼭 일본 빵을 먹어보라고 권하는 편이에요.
음. 음.
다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빵이.
그래요?
네. 또 일본의 빵이 일본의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본에서 굉장히 맛있게 잘 발전시킨 것 같아요, 빵을.
응, 응. 응. 그랬네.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도 그랬네.
음, 빵집에서 찍은 사진도 있죠.
음.
<laughs> 의미심장한 미소로 쳐다봤죠, 빵집 안에서.
예쁘게. 음, 그렇대.
프랑스, 독일 그쪽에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응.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 일본에서 만난 빵집이?
네. 네.
응.
그쪽 언어로 쓰여 있는 빵집 이름이라든지, 네.
아, 남아에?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많다 보니까는 어, 아마 그런 쪽에 영향을 많이 받고, 한국은 왠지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 이런 조심스러운 유리창이 좋아하는 거죠.
어,
이제 생크림 가득 들어가 있는
울창이 아직도 못 잊는 와플이 있어요. 인사동, 인사동에서 저 아빠 같은 아저씨가 팔았어요.
인사동 크림.
뭔가 딸기 크림도 普通のホイップクリームなんか混ぜれたり、어, 어, 없어요.
매, 너무 맛있어서 매년 거길 찾아가는데 없더라고요.
아저씨 어디 갔나? 그 아저씨의 팔던 그 와플의 매력은 가격도 있고, そして 아저씨の 따뜻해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일본의 좋은 의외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응. 뭐라?
네 가지 정도를 얘기해봤는데 일본인 입장으로 어떠셨나요?
응. まさにその通りだと思います。 그리고 지금 시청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네.
해도 돼요?
어, 해주세요.
고시히카리는 후쿠이가 이치반다.
<laughs>
고시히카리노 우미노오야와 후쿠이다.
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보고 니가타 사람들이 유리짱한테 화내면 어떡해요?
네. 음. 공격할 거예요. 어차피.
<laughs> 괜찮아요?
니가타 친구가 있는데 어, 그렇게 돼요.
<laughs>
서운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친구가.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만약 후쿠이 분들이 많이 보셔서 요리짱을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음. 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바이라는 후쿠이 방언이 있나요?
호나노.
호나노, 호나노.
음. 호나노.